아린이다. 흑발. <laughs> 이게 조금 밝은 데서 보면 <laughs> 흑색이 아니에요. <laughs> 신기하죠? 그쵸? 검은색 아니죠? 이게 마법의 색깔이에요. 또. <laughs> 잘 어울려요. 감사합니다. 짜자잔. 짜자잔. 어제 갑자기 꽂혀서 한 블루데이. 요즘 왜 이렇게 자주 해? 그러게요. <laughs> 그냥 오고 싶어서 오는데. <laughs> 캡처 타임 한번 해주세요. 그럴까? 캡처 타임. 요즘 제 침대에 있는 이 귀엽죠? 캡처 타임 해주세요. 캡처 타임! 캡처 타임! <laughs> 캡처 타임 할까? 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캡처 완료. 잘했어요. 최과자. 최과자. 저는 아! 자꾸 이렇게 말하게 하지 마요. 너 조심스러워. <laughs> 지금 말해도 되나 살짝 고민했어. 혹시 모르니까 그거 알죠? 이렇게 초코 빈땡. 빈땡 과자. 이 정도면 다들 알겠죠? 빈땡 과자.
그 과자 위에 초코 이렇게 발려져 있고 도장 찍혀져 있고. 맞아요, 맞아요. 바로 그거예요. 아, 몰라요. 그러니까 뭔가 말하면 괜히 뭔가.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댓글에 올라오는 거 맞아요. 아우, 그 과자는 진짜 하나 뜯으면 멈출 수가 없어요. 어느새 한 통을 다 먹고 있어서. 맞아, 배 그림도 있고 바이올린 그림도 있고 공주 그림도 있고. 제가 연습실에 빈츠 <laughs> 어머, 제가 연습실에 그 과자를 놔두고 있는데 아, 정말. 그런데 그냥 진짜 정말 아, 오늘 너무 체력이 없다, 집중이 안 된다 할 때 하나씩 그냥 뜯어먹는단 말이에요. 아린이 63빌딩 가봄? 뭐라고요? <laughs> 뭐라고? 가봤죠? 아, 근데 안에는 안 가봤나? 헉, 나 안에는 안 가봤나 봐. 저 안에는 안 가봤나 봐요, 63빌딩. 아, 631 맨날 여의도 쪽에 가면 밖에 그 황금 건물만 보고 안에는 안 가봤나 봐. 대박. <laughs> 아이고. 안녕. 굿나잇. 릿나잇. 뿅.